예, 보수와 진보의 구분이 역사주의적이냐, 정치주의적이냐, 어, 법제도주의적이냐, 이런 측면에서는 예를 들어 경제주의적, 자원주의적 보수 진보, 자원 분배와 관련해서 사회경제적 자원의 분배와 관련해서는 해서 보수 진보 나눌 때 하고, 뭐 예를 들면은 어, 남녀 질세 부동석이나 뭐 동성애자나 어, 뭐 이번에 뭐 그 재난지원금을 개인별로 나눠주느냐, 어, 뭐 세대주별로 나눠주느냐, 그 다음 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문화적인, 문화적인, 문화주의적으로, 문화적으로 나누면은 여러분들 대부분은 진보에 속할 것 같아요? 보수에 속할 것 같아요? 문화적으로 나오면, 나누면은. 뭐 문화도 또 여러 가지 문화가 있습니다. 어, 뭐 젠더에 관한 뭐 관점, 뭐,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사생활에 대한 관점. 예. 예, 많은 분들이 보수적일 겁니다. 예. 뭐 많은 분들이 보수적일 거예요. 문화적인 관점으로. 그런데 역사주의적 관점, 역사적인 관점, 말이 했고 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나라를 뒤덮고 있는 기준은 뭐냐? 보수 진보. 그냥 민주당 편이면 진보고, 씨. 총선당의 후예들 편이면 보수고, 뭐 솔직히 지금 현재의 여야 구도에서 여당 쪽에 가까우면 진보라 하고 반대쪽이면 보수라 하고 그랬던 거 아니에요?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대답해봐. 뭘 그렇게 간단하게 나눠요? 그냥, 아니 복잡하게 나눠요. 그냥 간단하게 예, 저짝 놈들 보수, 우리는 진보, 뭐 이런 식으로 써왔잖아요. 그 단어를. 맞지? 예, 솔직히. 그래서 사실상 어, 우리 마음속에는 진보란 단어는 착하다 이 뜻이지. 진보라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사실 많은 분들이 오용했는데 오용하는 잘못 쓰는 사람들의 쪽수가 워낙 많으니까 그냥 그게 진실이 되는. 다시 다시 우리가 보통 진보, 보수 어, 이런 말을 쓰는 것은 어, 어, 역사주의적인, 역사 경험적인 기억 속에서 총선당, 국민에게 총선당의 후예들, 그리고 그거, 그 당의 전신들, 그거를 보수라고 하고 우리를 그 당에 반대하는 총, 국민에게 총 쏘는 당에 반대하는 당, 그런 국민에게 총 쏘는 당이 권력을, 국민을 죽이는 당, 그런 당이 권력을 잡고 있는 것에 반대하는 사람을 진보라고 불렀죠. 그리고 이 진보 보수라는 구도는 누가 만들었냐? 옛날부터 이런 구도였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진보 vs 보수, 진보 대 보수라는 말이 언제부터 우리가 그, 그런 말을 썼어요? 예. 언제부터 우리가 그런 말, 처음부터, 해방 이후부터 지금 우리가 계속 그런 말을 쓴 것 같습니까? 한번 신문의 일면을 장식하고 이면을 장식하는 단어들을 한번, 그 단어들의 역사를 한번 쭉 회고해 보세요. 이 구십 년대, 이천 년대부터 쓴 말이에요. 이천 년대부터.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는 그런 말 안 썼어요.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진보 보수란 말 안 썼어요. 그때는 뭐 개혁, 아니 개혁이 아니고 변혁 세력 이런 말도 썼었고, 그러니까 매우 극좌인 사람들을 변혁 세력이라고 했고, 재야, 또, 또 뭐라고 했더라, 주로 쓰는 말이 여야, 이런 식의 말을 썼었지. 진석사가 쓴 말 맞아요. 어, 그 안티조선 운동 즈음의 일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민주화 세력, 권위주의 세력과 민주화 세력, 이렇게 말을 했죠. 권위주의 세력, 민주화 세력, 이렇게 말을 했죠. 언제부터 진보 보수란 말을 썼어요? 재야, 여야, 권위주의 세력, 민주화 운동 세력, 민주화 세력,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게 맞는 표현이에요. 얘기를 천천히 즐겁게 재미나게 몰랐던 상식을 반추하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팔십 년대에 저희 선배님, 제가 속한 조직들, 제가 속한 학생운동 조직들이 다 검거되고 노동운동 세력이 검거되고, 에, 안기부 보안사 그리고 검찰이 수사 결과 발표할 때 똑똑했어요. 그들이 수사 결과를 발표할 때 우리를 무슨 세력이라고 불렀을까요? 민주화 운동을 가장 최전선에 나와서 어, 가열차게 싸운 뭐 우리 사노맹 뭐 이런 세력들을 수사 결과 발표할 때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십니까?
과장하지 않았어요. 불온 세력, <laughs> 불온 세력, 불순 세력, 체제 전복 세력, 반정부 세력, 뭐 이런 말도 썼는데, 제일 정확한 말은, 주로 많이 썼던 말은 좌경 용공 세력이라고 했습니다. 전두환 씨는 좌경 용공 세력의 준동을 좌시하지 않고 엄단하면서 이 사회 안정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본인은 뭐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좌경 용공 세력. 근데 맞는 말이거든, 그 말이. 그 말이, 아, 주사파란 말 나오기 전이에요. 그 말은. 주사파라는 말이 나오기 전입니다. 그거는. 어, 좌경 용공 세력이. 근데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니고 맞아요. 빨갱이란 말이 아니잖아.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고 공산주의를 절대 인정하지 않고 때려잡을 놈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 공산주의적인 주장을 용인하는 세력이다. 틀린 말 아니거든. 우리가 좌경 용공 세력이었거든. <laughs> 진짜로 우리는 좌경 용공 세력이었거든. 공산주의적 논의도 용서하고 용인하고 안으로 받아들여서 논의해보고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었거든. 그러니까 어, 왜곡 수사가 아닌 거예요. 가슴에 손을 얹고 다 대답해봐. 그때 그거 했던 사람들. 좌경 용공 아니었어요? 본인들? 팔십 년대 열심히 돌 던지고 그 화염병 던졌던 사람들 빨리 대답해봐 지금. 이 방에 무지 많은 건 제가 다 알아요. 이 방에 그런 분들이 무지 많이 들어와 있는 거 다 알아요. 본인들이 그 좌경용공 아니었어? 그러면 다 좌경용공이었지. 예. 근데 예, 좌경용공 세력은 그 당시에 가장 가열차게 싸웠을 뿐이지, 예, 민주화 운동 좌경용공이지만 마음속에는 좌경용공이지만 이 사노맹 등등 문제가 그래요. 행동하지 않는 흑심이었어 사실은. 좌경용공 세력은 맞는데 왜 법정투쟁을 가열차게 우리가 할 수 있었냐? 왜 그랬죠? 행동 못하는 흑심이었잖아. 마음만 좌경용공이지 뭐. 좌경용공적인 투쟁을 할 기회가 없었는데 뭐. 그렇지 않았어요? 기본 생각이 이거였잖아요. 일단은 군부 독재 세력을 몰아내는 이 목숨이 위태롭고 안전이 위태로울 정도로 어, 인권을 탄압하고 민주주의를 압살하는 군부 독재 세력을 몰아내는 전두환, 노태우 군부 독재 세력을 몰아내는 민주주의 투쟁, 직선제 개헌 등을 포함한 민주주의 투쟁의 최전선에서 가장 용감하게 싸우다 보면은, 용감하게 싸우다 보면은 국민들한테 착한 세력이라고 인정을 받을 것이고, 그래서 군부 독재 세력이 물러나면은 좌경 용공스러운 어, 캠페인과 운동도 좀 해보자. 뭐 그런 거지 않았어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싸울 때 좌경 용공투쟁 해본 사람, 본인이 좌경 용공 세력이었다는 걸 팔십 년대 때 인정하시죠? 팔십 년대 때 투쟁했던 분들. 근데 실제로 팔십 년대 때 좌경 용공 투쟁 해본 사람 있으면 손 들어봐요. 마음만, 마음만 좌경 용공이지 실제 행동은 다 민주주의 투쟁을 열심히 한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법적으로는 충분히 법정 투쟁을 할 만한 근거가 됐죠. 죄형 법정주의, 뭐 행동을 법으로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마음을, 속에 있는 마음을, 내가 무슨 좌경용공 책을 읽고 좌경용공 세미나를 했다고 해서 잡아가두고 고문하고 말이 안 되잖아요. 마음으로는 무슨 생각을 못해. 전 세계 육십억 인구 핵폭탄으로 다 날려버려서 지구를 깨끗하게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마음으로 누가 못하냐고. 모여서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지. 그렇지 않아요? 세상에 별 미친놈이 다 있는데 뭐 우리도 미친놈이라 치고 마음으로는 미친놈, 미친 생각을 할 자유가 있는 거예요. 야, 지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인간을 다 죽여버려야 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도 가끔 하시잖아요. 일 초, 이 초씩. 안 그래요? 이 지구가 깨끗하게 보존되기 위해서는 인간을 다 죽여버려야 돼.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해서 잡아가두고 때리고 고문하고 죽이고 그러면 되겠어요? 그게 민주주의 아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세상에 대한, 예, 새로운 세상에 대한 생각을 이모저모 치열하게 해보는 거, 우리는 그거일 뿐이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그래서 좌경, 마음만 좌경용공, 행동은 민주주의, 반정부 투쟁, 반독재 투쟁이죠. 반정부, 반독재 투쟁. 정부가 독재라서 반정부 투쟁했지 뭐. 정부가 싫어서가 그런 게 아니죠. 그때 해당 정부가 싫었다는 얘기지. 해당 정부가 싫었다는 것이 뭐 공무원이 뭐 다 싫고 뭐 동사무소를 다 때려 뽀개보자 그런 반정부 투쟁 아니었잖아요. 정부 구조 내에서 군부 독재 세력 빠져라 이 말이잖아요. 맞죠? 정부 구조 거푸집 내에서 군부 독재 인간들 다 빠져라 이 말이지. 정부라는 것 자체를 우리가 부정한 게 아니죠. 음. 예.
자, 그런, 그런 팔십 년대, 구십 년대를 지나면서 민주화가 많이 진전되었습니다. 민주화가 많이 진전되었어요. 그러다가, 음, 이제 민주화도 뭐 직선제 개헌도 되고 민주화가 많이 진전되니까, 그리고 팔십팔 년도 뭐 총선에서 뭐 청문회도 하고 여소야대도 되고, 에, 그렇게 되면서 그, 그렇게 되면서 노동운동, 노동권, 임금 인상투쟁, 노동자의 권리에 대한, 그러니까 사회투쟁이라고 합시다. 정치투쟁이 아니고 사회투쟁, 사회민주화, 경제민주화 뭐 이렇게 말해도 될 텐데, 노동권을 강화하는 투쟁 쪽으로 계속 투쟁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죠? 그 당시만 해도 이제 노동자의 권리가 보잘것 없었을 때 노동자의 권리를 강화하는 투쟁을 열심히 하려는 사람들도 좀 생기고, 그런 사람들을, 그러니까 민주화 운동에 몰빵하는 게 아니고, 민주화 운동 정, 그런 거에만 몰빵하는 게 아니고, 어, 사회적으로 노동권을 강화하고 사회적 약자에게 힘을, 음, 부여하기 위한 정당운동, 정치운동, 그런 게 팔십 년대 말 구십 년대 초 이천 년대까지 이어졌죠. 맞죠? 보통은 군부 독재 세력하고 권위주의 군부 독재 세력하고 그거에 맞서는 민주화 운동 세력 간의 투쟁에서 팔십 년대 후반 구십 년대로 넘어가면서 이제 이렇게 중첩이 되면서 노동권을 강화하고 노동자의 이익을 반영하는 정치 세력, 정당 운동 이런 게 생겨났죠. 구십 년대에. 그죠? 구십 년대 그게 생겨난 다음에 이천 년대 초반에 뭐 안티조선 운동 뭐 이런, 이런 것도 어, 어, 생겼다가, 그때에 그렇게 사, 노동권을 강화하는 야, 사회적 약자의 이익을 대변하는 정치운동과 민주화 운동 세력을 다 싸잡아서 진보라고 얘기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천 년대 초반에 진중권 등등 우리 자신이 우리를 진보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옛날에는 군부 독재 세력, 민주화 운동 세력 이렇게 얘기되다가, 그죠? 사회적 약자를 위한 사회운동과 정치운동, 그리고 그들과 인적으로 다 엮여 있거든. 인적으로 다 엮여 있거든요. 학생, 학교 다닐 때 학생운동 옛날에 같이 했던 사람들이 어른 됐다 이거야. 간단히 말해서.
예. 간단히 말해서 그게 예, 민주당 안에 들어가가지고 정치운동, 정당운동 열심히 하던 사람들, 정의당 그런 거, 민주노동당 하던 사람들, 뭐, 다 뭐, 다 그, 뭐, 유시민, 뭐, 다, 다 비슷비슷하게 다 엮여 있거든. 그러니까 그들을 일컬어 다 진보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폼 나잖아, 진보. 발걸음을 앞으로, 앞으로 하자는데 뭐, 이름 자체가 섹시하고 멋있잖아요. 앞으로 나가자는데 누가 반대를 할까? 그렇죠. 진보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서서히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위세를 떨치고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되고, 그러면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진보라고 자꾸 부르니까 네이밍 전쟁에서 우리가 이겼어요. 네이밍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진보의 반대말은 뭡니까? 진보의 반대말. 보수지. 그래서 그들 스스로 자신들을 보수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진보의 원래 반대말은 퇴보인데, 그렇죠. 진보의 원래 반대말은 정확한 대척점, 원점을 중심으로 한 이동, 대칭 이동을 하면은 퇴보인데도 스스로를 보수라고 부르기 시작했고, 스스로를 보수라고 부르기 시작, 버퍼링 생깁니까? 어, 보수라고 부르기 시작했는데 그거를 놔뒀어요. 그걸 놔뒀어요. 퇴보란 말을 안 쓰고, 어, 진보, 어, 퇴보, 어? 어, 진보, 앞으로 나가, 퇴보. 근데, 어, 보, 보, 보수라는 말로 부르는 걸 용인했어요. 아, 빌리진을 틀어야 되는데. 빌리진 틀면 아까 그게 딱 맞았는데. 빌리진, 난 망했어. 빌리진. 자, 그래서 진보 보수라는 음, 구도가 생겼습니다. 진보 보수. 근데 그게 에, 보수라는 말도 좋은 가치를 표현하거든요. 퇴보라고 그때 불렀으면 상관이 없는데 에, 보수라는 말로 부르면서 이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 하면은 시간이 더 지나버리니까, 시간이 더 지나버리니까 보수라는 말을 낙인 찍는 말로 썼는데, 보수라는 말을 나쁜 뜻으로 투사하면서 낙인 찍는 용도로 썼는데, 우리 보수다 어쩔래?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구도가 바뀌면서 이게 시간이 지나가니까 보수라는 말이 이 자랑스러운, 그들한테는 자랑스러운 용어가 돼버린 거예요. 큰 뼈아픈 어, 언어학적 실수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뼈아픈 언어학적, 언어철학적인 깊이가 없어서 생긴 큰 실수입니다. 왜 그 단어를 쓰는 게 잘못됐냐? 어, 정치주의적인, 정치적인 대립구도를 표현하는 말이 아니거든요. 진보 보수는. 그러니까 역사주의적으로 이승만 일회의 정당과 아, 김대중 일회의 정당을 지칭하는 용어로 적당한 게 아니거든요, 그게. 그래서 점점점 시간이 지나가면서 진보는 좋다라는 의미로 서로 그냥 이런 거예요. 어, 미래통합당, 자유한국당 애들은 보수라는 단어를 천사라는 뜻과 동의어로 생각하고, 우리는 우리대로 진보라는 단어를 천사라는 단어, 보수는 악마, 이렇게 하니까, 사실 저도 유시민 이사장, 예, 유시민 이사장이 조선중앙동아를 보수 언론이라고 한 번도 빠짐없이 보수 언론이라고 부를 때 깜짝깜짝 놀랍니다. 깜짝깜짝 놀라요. 그래서 원래 progressive나 conservative라는 미국식 그런 표현은 어디에 포인트를 둬야 되느냐? 사회경제적 자원의 위치와 흐름과 분배에 관한 의견들과 계획들의 경합에서 사회적 약자 편에 서는 것을 진보라고 하고 그 반대쪽을 보수라고 하는 것이 원래 맞는 표현입니다. 진보 보수라는 표현을 정치주의적, 역사주의적, 정당주의적 기준선으로 써야 될 말이 아니고 사회경제적 자원의 위치와 분배와 흐름에 관한 의견들과 계획들의 경합에서 사회적 약자 쪽에 기울어진 사고를 어, 진보라고 하고 그 반대쪽을 보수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기본 용어고요. 제가 가끔 제가 보수 유튜버다, 제가 가끔 저 스스로를 보수다 이렇게 말할 때는 사회 전체가 합의한 법과 규칙에 대한 지금까지 인류가 서로 싸워, 싸워오면서 사회적인 합의에 이른 법과 규칙을, 가치를 철저히 지키겠다라는 태도로서의 보수. 그러니까 법 제도적으로 저는 보수예요. 만들어진 법은 확실히 지켜야 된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도 다 보수입니다. 좋은 뜻이죠, 그럴 때는. 그러나 사회경제적 자원의 위치와 분배와 흐름에 관련된 얘기를 할 때는 우리는 다 진보이고 진보여야 됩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제 중심적으로 하는 말은 사회경제적 자원의 분배 흐름, 위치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할 때의 진보 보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번 이십일 대 총선, 사 일오 총선 백팔십 석 민주당 압승은 구보수, 엉터리 보수라는 말이죠. 사회경제적 자원의 위치, 흐름, 분배를 부자를 위해서 유리하게 하려고 하나 구보수의 문제점이 뭡니까? 자, 구보수를 정말 쉽게 얘기합시다. 사회경제적 자원의 분배와 흐름에서 사회적 강자를 위한 일을 열심히 하면서 구보수의 핵심은 뭐예요? 내다바이 전문이지. 응? 사회적 강자를 위하는 과정에서 in my pocket 내다바이, 편법, 사회 전체의 약속을 어기면서 마구마구, 마구잡이로 사회적 강자를 위한 오만 가지 일을 다 하는 것을 미래통합당, 자유한국당, 새누리당이 저지르는 것을 구보수라고 한다는 거예요. 사회적 강자 쪽에 경도되어 있다는 점에서는 보수이지만 그거 앞에 구자가 왜 붙냐? 이명박을 생각해 보면 되죠. 내다바이 in my pocket 전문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걸 편법, 불법까지 포함해서 다 해. 편법, 불법까지 다 포함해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사법, 양승태, 어? 그런 것들까지 탈법, 불법까지 포함하고 온갖 반칙까지 다 포함해서, 그러니까 도덕주의적인 법률적인 보수 가치를 버리고 양아치 보수인 거죠. 그것까지 다 포함하고 나라를 맡겨놓을 수 없는, 그리고 사회적 강자에 기울어지라 그랬지.
사회적 약자를 조사부고, 응? 사회적 약자를 전혀 배려하지 않고 사회적 강자한테 일방적으로 극단적으로 편들는 건 사실 보수도 아니에요. 그런 성향이 노골적으로 많이 드러난 그런 새누리당 세력, 자유한국당 세력, 미래통합당 세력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구보수라고 하는 건데, 그 구보수의 낮은 수준과 양아치성에 대해서, 엉터리성에 대해서 망언을 서슴지 않고 그거에 대해서 새로이 대한민국의 주류로 떠오르는 민간 부문에서, 정치 부문 말고 민간 사회에서 유권자들 사이에서 새로이 사회의 주류로 떠오르는 세대와 직업군, 상식을 갖춘 이십일 세기의 주류 시민들이 완벽한 거부 의사를 표명한 거죠. 이번 총선은. 뿐만 아니라 구진보, 쉽게 말하면 정의당이에요. 쉽게 말하면 정의당입니다. 진보에 대안 없고 내용 없고 실력 없고 심지어 어 뭡니까 그 조국 수호 이런 일을 하면서 어 신보수 민주당 세력의 집권을 용인하지 않으려는, 어, 버퍼링 생긴다. 그런 정의당 같은 참여연대 뭐 경실 거부한 거죠. 유권자들이. 예. 유권자들이 다 거부한 거죠. 그래서 누구한테 표를 몰아줬다? 신보수. 신보수한테 표를 몰아준 겁니다. 이번은. 그게 민주당이에요. 일부 순서 끝. 일부 순서 끝. 뭐 신진보한테, 아, 신보수한테, 민주당한테 예, 표를 다 몰아준 겁니다. 그런 겁니다. 근데 그 다음부터 이제 이 부 순서에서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이 부 순서에서 중요한 얘기가 나와요. 일 부는 여기까지. 좀 쉬고, 버퍼링도 좀 진정시키고.